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일반인들이 남한 대토벌 작전, 엄밀히 말하면 일본군들이 이야기한 남한 폭도 대토벌 작전, 그런데 그 남한도 엄밀히 따지면 호남이었다. 그래서 호남 폭도 대토벌 작전, 그것도 엄밀히 따지면 전라북도도 아니고 전라남도였다. 전남 폭도 대토벌 작전에 대해서 이걸 잘 모른단 말이죠. 오늘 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1895년 을미년 민비가 시해당한 을미사변, 그리고 을미개혁 내용 중에 상투를 자르게 하는 단발령 때문에 민중들이 분노했고, 그 을미사변과 단발령 때문에 을미의병이 일어났고 을미의병장 유인석, 이소응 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1905년 을사늑약, 우리가 강제로 외교권을 빼앗겼습니다. 그 외교권을 빼앗기는 부분에 굉장히 많은 한국인들이 분노했고, 최익현, 신돌석 영상 다 촬영했지요. 그리고 민종식 같은 유생 의병장이 있었습니다. 고종은 1905년 을사늑약은 무효다 라는 걸 국제사회에 알리기 위해서 이상설, 이준, 이위종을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제2차 만국평화회의가 열릴 때 그들을 보냈단 말이죠. 이들이 참석했던 만국평화회의에서 이준이 죽습니다. 실제로 화병으로 죽었는지 뭐 아니면 얼굴에 뭐가 이렇게 나가지고 뭐 이렇게 죽었는지 말이 의견이 분분합니다만 우리는 이준 열사로 기억을 하고 있지요. 이것 때문에 고종이 강제 퇴위당합니다. 여러분, 고종이 강제로 퇴위당하면서 대한제국의 다음 황제는 고종의 아들이었던 순종이 되는 거죠. 어찌 보면 고종에서 순종으로 황제 양위식을 치르는 건데, 아버지인 고종과 아들이었던 순종이 그 양위식 자리에 참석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급했던 이완용 등이 당시 내시들에게 고종 황제 옷을 입히고 또 다른 내시에게 순종 황제 옷을 입혀서 그 가짜 고종과 가짜 순종을 향해서 백관이 하례를 하면서 그렇게 양위식이 진행되었단 말이죠. 그래서 1907년에 고종이 퇴위당하고 또 1907년에 대한제국의 군대가 해산당합니다. 강제로요. 대한제국의 중앙군은 시위대라는 부대가 있었고 지방군은 진위대가 있었는데 1907년 8월 1일 시위대를 해산 명령함과 동시에 시위대 대대장 박승환은 자결을 하죠. 그래서 화가 난 시위대들이 무기를 일본군에게 고스란히 반납하겠습니까? 전투를 치릅니다. 이걸 남대문 전투라고 합니다. 이 남대문 전투에서 대한제국의 군인들 상당수가 희생됩니다. 그런데 당시 한양에 들어와 있었던 미텔 주교가 보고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그렇게 죽어서 나자빠져 있었던 대한제국의 중앙군 시위대 군인들의 시신을 일본군들이 희희낙낙거리면서 들 때마다 행가리 치듯이 들었다. 굉장히 안타까운 장면이었다.
그래서 이 남대문 전투, 군대가 해산당하면서 대한제국의 중앙군 시위대가 일본군에게 저항했던 이 시점부터 우리가 정미의병의 출발점으로 봅니다. 여러분, 지방의 진위대 군인들이 그냥 해산당하겠습니까? 그들 무기 들고 탈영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계속 저항하고 있었던 을사의병에 합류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미의병은 전국 각지에서 굉장히 다양한 계층, 이 맥켄지가 찍었던 사진을 통해서 군복을 입고 있는 군인 출신도 보이고 어린 소년도 보이고 농민들, 머슴들, 유생들, 전국 각지에서 고종태위와 군대 해산 때문에 의병 규모가 더욱 커졌고 해산 군인들이 그 정미의병에 합류함으로 인해 정미의병들의 작전 수행 능력과 첩보 능력이 향상되었다는 일본 측의 기록이 남겨져 있지요. 여러분, 전국 각지의 의병들이 힘을 하나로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1908년에 강원도 원주에서 거병했던 이인영에게 고종의 밀지가 갑니다. 네가 좀 의병을 일으켜서 한양을 탈환해 주거라. 그래서 <laughs> 이인영이 밀지를 받았기 때문에 총사령관이 되면서 경기도 양주에 13도 창의군 1만 병력이 모입니다. 근데 고종의 밀지는 유생의병장이었던 이인영이 받았지만 참모장이었던 허위 같은 경우는 이인영보다 나이도 많고 관직 경력, 쉽게 이야기하면 당시 판사급까지 했던 인물이고 의병 숫자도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인영의 총사령관으로서 끝발이 좀 서지 않았던 측면도 있고, 또 이인영이 보았을 때는 이 서울 진공작전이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이인영이요, 갑자기 아버지 상을 당하자마자 아버지 3년상 치르겠다고 고향으로 가버립니다. 이게 여러분 정미의병 때 드러난 유생의병장들의 한계점이죠. 아니, 서울을 되찾기 위해 1만 병력이 모였고 그 1만 병력의 총사령관이 아빠 죽었다고 집에 가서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인영 입장에서는 실제로 서울 진공작전이 좀 무모했고, 아니면 다른 의병장들과 지체계에서 총사령관의 입지가 조금 모양새가 애매해지고 뭐 이런 건 다 변명이죠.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참모장이었던 허위가 두 번째 총사령관이 되었고, 허위가 자신의 부대 300명 정도를 이끌고 동대문으로 진격했지만 일본군에게 화력이 아무래도 딸리다 보니까 서울 진공작전은 실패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정미의병은 그냥 폭도가 아니라 대한제국을 대표해서 적국이었던 일본과 싸우는 대한제국의 정식 교전단체임을 국제사회로부터 인정받으려고 했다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13도 창의군이 해산되고 전국 각지로 흩어져 가지고요, 의병활동이 전개되는데, 의병활동이 가장 가열차게 전개된 곳이 호남입니다. 실제로 모든 의병 숫자의 절반 정도가 호남 의병이었고, 의병들의 교전의 수 절반 가까이가 호남에서 있었습니다. 일본은 1909년에 우리가 알다시피 1910년에 일본이 국권 피탈해서 한일병합조약이 체결되고 일제강점기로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 직전에 한반도에 있는 의병을 완전히 소탕해야만 합니다. 일본군들이 다른 지역의 의병 소탕은 아주 쉬웠습니다. 그런데 일본군들이 가장 애를 먹였던 건 누가 뭐라고 해도 호남 의병들이었습니다. 이때 호남 의병장 굉장히 많은 분들 중에 한 명만 이야기하자면 담사리 의병장, 담사리가 머슴인데 풀을 뜯어서 소에게 먹이는 그런 친구들을 담사리라고 해요. 근데 원래는 약간 좀 무너져버린 양반 집안이었는데 머슴 생활까지 했다는 그 안규홍. 안규홍이 일본군을 일본 헌병이었다든가 주먹으로 내리쳐서 죽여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안규홍이 의병들을 일으켜서 굉장히 많은 일본군들을 죽이니 분노했던 일본이 안규홍이 의병을 일으킨 그 낙안군 자체를 없애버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순신의 오간오포 할 때도 낙안이 있는데요. 낙안군이 이때 사라지면서 낙안에 그 유명한 벌교가 있었습니다. 벌교에서 주먹자랑 하지 말라는 말도 이 안규홍 의병장 때문에 나온 이야기죠. 그 벌교가 보성에 포함되고 낙안은 순천에 포함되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안규홍이 미웠으면 안규홍이 거병했던 낙안군 자체를 일본이 없애버린단 말입니까? 그래서 이 낙안 지역이 발전이 안 되다 보니까 그 순천에 포함된 낙안읍성은 옛날 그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서 오히려 관광객들이 찾아가는, 야, 참 아이러니하죠? 그렇다면 안규홍 같은 의병장을 잡기 위해 일제가 대규모 병력을 호남에 파병해서 이렇게 호남 폭도 대토벌 작전, 말이 남한 폭도 대토벌 작전이지 실제로 일본의 사령부 위치를 보면 남원에 있었다가 광주에서 영산포에서 목포까지 이렇게 사령부가 위치 변동해 가는 과정을 보면 이거 정확하게 전라남도 의병 토벌하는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호남 토벌에 매진했을까? 일본 입장에서는 약 300년 전에 임진왜란 때 자신들의 선조가 호남을 바다에선 이순신, 육지에서는 황진 때문에 호남을 지배하지 못해서 임진왜란 때 조선을 완전히 정벌하지 못했다. 그리고 지금 남한 대토벌 작전이 시행되는 시기로부터 약 15년 전에 1894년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났던 본거지가 바로 호남이고, 이 호남의 동학농민군들이 공주 우금치에서 패배했지만 그들이 호남에서 잔존하면서 전라남도 장흥 등에서 정말 필사적인 저항을 했고, 이들이 이 남도 섬으로까지 들어가가지고 완도나 강진이나 해남이나 진도 섬까지 들어가서 잔존해서 살았고, 그 후예들이 다시 한번 호남에서 의병을 일으키니 일본이 한반도를 지배하기 위해서는 호남을 먼저 발로 밟아야 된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야, 두 개 보병연대가요, 호남에 투입이 됩니다. 서쪽과 동쪽을 각각 책임지고 또 북쪽에서 남쪽으로 일본군이 3단계로 진격을 해가지고 완전히 토끼몰이를 하는데요. 와, 의병이 나온 마을은 엄청난 수색을 해가지고 하여간 남자들은 다 죽입니다. 솔직히 남자들을 다 죽였다라고 하면 문제가 있지만 의병이었다라고 의심이 가면 다 죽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의병이 많이 나온 마을은 거의 초토화시켜버립니다. 이때 호남의 뭐 나무들, 산짐승까지 다 죽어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때 호남의 전라남도에서 일본군에 의해 사망한 의병의 숫자만 17,779명입니다. 포로로 잡힌 의병들이 또 수천 명입니다. 의병장만 103명이 잡힙니다. 안규홍 같은 경우는 당연히 참수형에 처해집니다. 이걸 고등학생들이 수능 공부할 때 혹은 공무원 한국사 시험에 1909년 남한 대토벌 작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남한 대토벌 작전으로 한반도에서 의병활동을 하기 힘들어진 의병들은 연해주나 만주로 옮겨갔고, 바로 이 남한 대토벌 직후에 있었던 1910년에 일제가 조선을, 대한제국을 강제 병합하는 한일 병합조약 체결하고 일제강점기로 넘어가니 만주나 연해주로 이동했던 호남 의병의 후예들은 일제강점기 항일 무장투쟁 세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 호남의 의병들이 아까 말씀드린 진도나 해남이나 완도 각 지역의 섬에 숨어드는 게, 신안의 섬에 숨어드는 게 싫었던 일본군은 해군의 수레정 4척까지 동원해서 바다까지 전부 다 막아서면서 호남 의병을 토벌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일제는 당시 의병들을 폭도라고 칭했습니다. 이때 호남 의병 중에 포로가 된 수천여 명의 의병들을 데리고 호남과 영남, 장흥, 보성, 순천, 광양, 하동까지 있는 현재 우리 국도 2호선, 이걸 그때 도로를 건설했는데 폭도들을 데리고 이 도로가 만들어졌다라고 해서 이 도로 이름이 바로 폭도도로입니다. 폭도입니까? 호남의 의병들이 폭도인가요? 그런 1909년로부터 약 70여 년 지나서 전라도 광주에서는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이 있었고, 신군부 쿠데타 세력에 맞서 이 나라 민주화를 지키려고 했던 그 민주투사들을 향해서 대한민국의 같은 국민들 중에 일부가 그 광주 민주화 투사들을 폭도라고 칭하는 이들이 있으니 역사는 이렇게 악순환이 반복된다라는 말씀과 더불어 당시 광주 민주화 투사들을 폭도라고 하는 사람들은 아이고, 호남 의병을 폭도라고 불렀던 일제랑 대체 뭐가 달라?